아야. 아, 이거 그만하고 싶어. 아, 이 구간 너무 빡세다. 오! 오! 똑같이 거짓말 치지 마라. 깼다! 내 머리 위로 싫어하는 바람이. 양랄한 거 여기 옆에 이거 숨겨둔 것 봐, 이거.
태초 마을이야.
뭐하냐? 뭐하냐? 아! 뭐하냐? 이런 소리를 숨겨두다니 비겁한 자식들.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아! 나 이거 깨줘. 응아! 아! 도르마무! 유행 지난 지 한참 됐는데 왜 아직도 나오는 거죠, 도르마무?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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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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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어! 야! 아, 내링 한시도 같이 있을 수 없어, 링아. 아야! 난 그만 아프고 싶어. 아, 진짜. 아. <laughs> 야? 좋아? 잠시만요. 뭐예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코인! 아, 코인 먹다가 죽을 뻔했다. 아, 여기인가? 낮은 점프. 낮은 점프, 좋아. 날래 날래 덤비라이. 정면에서 정정당당하게. 줄넘기를, 아! <laughs> 줄넘기를 하는 것 같다라고 하려 했는데. 아, 또 떨어질 뻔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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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잡았다! 만세! 난 잡았다! 맞췄네. 하나 우승. 하나 우승. 아, 좀 나. 아, 나봐요. 아, 잠시만요. 한 번만 나보세요. 아. 아. 아야. 얘를 죽여. 아이. 널 죽여야겠어.
와, 동시에 이 3D 기술력
와, 3D구나. 와.
느껴지지 않음?
가슴으로부터 느껴지네요. 그래서 가슴이 흔들리는 거 있어서 흔들려요. 난 이것까지 구현한다. 난 이것까지 구현한다. 어떠냐? 흔들려요. 오! 뭐야? 아. 아야. 아니, 어라고 해서 제가 놀라가지고 떨어졌잖아요. 진짜 어이가 없네. 호야차! 아야. 아!
엄청나네. 아유.
아, 싫어! 게임이 저를 엇가요. 게임이 저를 엇가요. 아, 이거 그만하고 싶어. 아, 이 구간 너무 빡세다. 이거 뭐야? 이거 갓게임이잖아. 지금이다! 응, 아니야. 야, 이 자식아. 아, 미쳤나. 호야! 저, 호야! 저. 컷. 넌 나에게 너무 쉬운 보스야. 코리아, 코리아. 이지하구만. 뭐 옛날 게임 별거 아니네. 한 손, 한 발가락으로 해도 할 수 있을 정도였어.
좋아하시는 것 같으니까 옛날 게임 좀 많이 준비해 볼게요.
아니요?
<laughs> 옛날 게임들 진짜 정말 주옥 같은 게임들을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록맨 막 이런 것들 많이 있어요.
아니요?
마계촌 이런 거 진짜 재밌거든요.
아니요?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무리 할게요. 세아님 인사해 주세요.
네, 그러면 이번 주는 여기까지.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또 와야 해. 제발. 자. 오, 뭐야?
요거 잘해야 됨.
아까 하는 거 봤어. <laughs>
클래식. <laughs> 이 맛이지.
빨빨빨. 아, 내 코인 미친놈아!
<laughs> 코인 다 뺏겼네.
아, 내 코인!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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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런 게임 이상해. 배가 안 불러.
야! 내 거! 다시 줘! 다시 줘! 잭파! 잭파! 다시 줘!